안녕하세요, 루오피스입니다. 오월 십이일 라이브 서버 무점검 패치 후 신규 스킨이 출시했습니다. 다양한 의상 세트와 무기, 헬멧, 배낭 스킨, 그리고 이모트와 보너스 지급되는 헤어스타일과 메이크업이 있는 에란겔 최대의 쇼 서커스 테마 스킨 함께 만나보시죠. 서커스 스타 번들입니다. 유니폼과 신발이 포함되었고 번들 구매 시 헤어스타일과 메이크업을 보너스 지급하는데요. 서커스 공연을 위해 섹시한 유니폼으로 디자인됐습니다. 보너스 지급되는 헤어스타일과 메이크업이 포함되어 있어 다른 의상과 조합하여 내 캐릭터를 코디할 때 큰 장점이 있습니다. 해당 스킨은 번들로 구매하는 것이 좋겠죠. 서커스 마스터 번들입니다. 서커스 공연을 진행하는 메인 엠씨 의상으로 화려한 디자인으로 제작되었는데요. 모자, 재킷, 조끼, 바지, 부츠, 개별 의상으로 구성되어 있어 다른 의상과 조합하여 코디할 수 있습니다. 왠지 서커스 마스터 의상은 떠오르는 분이 있군요. 도르마무! 사이드쇼 곰 의상 세트입니다. 거대한 곰 인형 탈이지만 실제 곰과 같은 퀄리티로 디자인되었는데요. 눈, 코, 입 모두 생동감 있게 제작되었습니다. 서커스 공연 컨셉으로 목 부분에 장식이 있는데 장식만 없었으면 길리 슈트급 스킨이 나올 뻔했습니다. 세트 구매 시 보너스 지급되는 그레즐리 이모트 함께 보시죠. 어릿광대 일 레벨 헬멧입니다. 화이트 바탕으로 레드 블랙 패턴으로 디자인됐습니다. 어릿광대 이 레벨 헬멧입니다. 핑크 바탕의 패턴으로 화려한 디자인으로 제작됐습니다. 어릿광대 삼 레벨 헬멧입니다. 삐에로를 연상할 수 있는 디자인으로 제작됐습니다. 외형 변화가 있어 구매하고 싶은 스킨이네요. 과거 할로윈 스킨으로 출시한 삐에로 복장과 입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빅탑 일 레벨 배낭입니다. 일 레벨 배낭치곤 한눈에 들어오는 디자인입니다. 매번 일 레벨 배낭은 기대하지 않았는데 서커스 배낭만큼은 역대급이라고 생각하게 되네요. 빅탑 이 레벨 배낭입니다. 화려한 장식과 패턴이 잘 표현된 디자인입니다. 다만 하늘색과 검정색이 아닌 빨간색과 검정색으로 나왔다면 서커스 느낌이 더욱 잘 표현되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빅탑 삼 레벨 배낭입니다. 배낭 스킨은 삼 레벨 배낭이 가장 기대되기 마련인데 일, 이 레벨 배낭이 잘 나와서 그런지 삼 레벨 배낭이 특별하게 보이진 않습니다. 다른 서커스 스킨과 세트 상품으로 느껴지진 않네요. 어릿광대 에이케이엠 스킨입니다. 골드 스킨과 비슷한 배경에 화려한 패턴이 추가된 모습입니다. 고급스러운 느낌도 있고 서커스 무기 스킨은 아주 잘 나왔네요. 어릿광대 에스엘알 스킨입니다. 서커스 패턴과 골드의 조합으로 디자인됐습니다. 화려함은 심플과 거리가 멀게 느껴질 수 있으나 동일한 패턴으로 깔끔한 느낌이 들어 멋있다고 생각합니다. 매직 불렛 그로자 스킨입니다. 아케이드한 디자인으로 서커스풍이 잘 표현되었는데요. 개인적으로 서커스 무기 스킨은 모두 괜찮은 디자인으로 제작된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승리 댄스 오십 함께 보시죠.
서커스 스킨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일일까지 판매될 예정입니다. 할로윈과 같은 기념일 스킨이 아닌데도 괜찮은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어 많은 분이 구매하실 것 같은데요. 세트 상품으로만 획득할 수 있는 아이템이 있으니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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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